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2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33면 우리 찾으셨으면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아멘. 오늘은 영상이 좀 잘 되지 않아서 양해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여러분들이 주보를 통해서 보시지만 우리 교회 우리 목사님, 설교 제목이 조금 특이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교육적 측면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의 정체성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면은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저는 심방이나 어디 가서 음식을 먹을 때 이런 표현을 종종 합니다. 오늘 이 음식은 내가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에 두 번째로 맛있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늘 그렇게 묻습니다. 첫 번째로 제일 맛있다고 이야기할 줄 알았더니 두 번째로 맛있다 하는 말이 무슨 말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맛있는 음식은 어떤 음식입니까? 집에서 먹는 음식입니다. 결혼 전에는 엄마가 해주는 음식, 결혼하고는 아내가 해주는 음식입니다.
아내가 해주는 음식이 제일 맛있다고 늘 말합니다. 설령 맛이 없어도 언제나 제일 맛있다 그러면서 제가 먹습니다. 제 마음속에는 이미 맛있는 것을 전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음식이 나와도 저는 그렇게 말하고 먹습니다. 라면을 끓여주어도 맛있다고 말합니다. 된장찌개를 끓여주어도 맛있다고 합니다. 집에서 먹는 음식의 맛을 정할 때 저는 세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아주 맛있는 것, 맛있는 것, 덜 맛있는 것. 이렇게 구분을 하고 맛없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먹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맛있는 것, 맛있는 것, 덜 맛있는 것. 우리 성도님들이 준비하여 해주는 음식은 늘 맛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미리 가지고 먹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음식을 남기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밥이나 국은 늘 비우려고 애씁니다. 양만큼 가져다 먹지만 그러나 가져온 양은 다 먹습니다. 왜냐하면 맛있어서 먹고 또 버리면 아까우니까 억지로라도 다 먹습니다. 요즘은 맛있는 음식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저녁에 TV를 켜면 대부분이 프로가 음식에 대한 프로입니다. 이 세상에서 맛있는 음식이 이렇게 많구나 늘 생각을 합니다. 그것을 다 먹고 죽으려면은 평생 먹어도 못 먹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먹었던 제일 맛있는 음식은 무엇이겠습니까? 배고플 때 먹은 음식입니다. 시장이 반찬이라고 배고프면 다 맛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 많다 하여도 집에서 먹는 음식만큼 맛있는 것은 없습니다. 만일 매 끼를 밖에서 먹는다고 하면 그것이 맛이 있겠습니까? 물론 맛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그러나 매 끼 맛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얼마 못 가서는 그 맛이 그 맛입니다. 그러나 집에서는 매 끼를 먹지만 그러나 질리는 법은 없습니다. 집밥이 제일 좋은 것입니다. 이것을 신앙적 관점에서 생각을 해보면 요즘은 유튜브가 얼마나 발달되었는지 모릅니다. 유튜브에 없는 것 빼고 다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앞으로는 텔레비전을 보는 것보다 사람들이 유튜브를 더 많이 볼 것이다. 유튜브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유튜브 안에는 또한 수많은 목사님들의 설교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우리 교회 설교도 유튜브로 연결이 되어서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수많은 설교가 있어서 듣고 싶은 목사님의 설교를 선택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는 좋은 설교가 있는가 하면은 자칫 잘못하면 영적으로 혼란을 주는 설교도 상당히 많다는 것을 제가 봅니다. 이단인지도 모르고 이단 목사님이 설교하는 줄도 모르고 이단의 큰 교회 목사님들 그 교회가 진짜 교회인 줄 알고 그 목사님 설교를 버젓이 듣는 분도 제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다른 교회 목사님들의 설교가 좋다고 해도 내가 다니는 목사님 설교가 제일 좋다고 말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제가 강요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가 서두에서 말씀을 드린 대로 우리가 다른 곳에 가서 음식을 먹는 것이 집에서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다 해도 우리는 다른 곳에서 가서 먹을 때는 언제나 두 번째로 맛있다고 말하고 집에서 먹는 것이 제일 맛있다고 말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 설교가 나는 제일 맛있어 라고 하는 마음으로 설교를 들을 때 그것이 은혜가 되지 않겠습니까? 제 아내는 요리사가 아닙니다. 셰프 자격증을 가진 유명한 요리사도 아닙니다. 때로는 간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집에서 먹는 것이 제일 맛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거기에는 정성이 있습니다. 사랑이 있고요. 정이 있습니다. 요리하는 가운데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요리하는 그 아름다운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다른 곳에서 다른 음식점에서 느낄 수 없는 행복이 그 속에, 음식 속에 숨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집에서 먹는 것이 제일 맛있는 겁니다. 설교도 그렇습니다. 제가 설교학을 전공한 사람도 아닙니다. 유명한 부흥 강사나 유명한 설교자로 소문난 사람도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내가 몸담고 있는 교회에서 영적인 양식을 공급해주는 지금 목사의 설교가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고 먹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다른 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얼마든지 들으십시오. 저도 다른 교회 목사님 설교를 많이 듣습니다. 일주일에 적어도 5편 이상 다른 교회 목사님의 설교를 듣습니다. 제가 자주 듣는 목사님의 설교를 아예 앱으로 깔아놓고 듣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다른 분들은 어떻게 설교하는지를 내가 어느 정도 알아야 또 내가 설교하는 것을 반성하고 비추어 볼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의미에서 저는 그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으면서 은혜를 받고 많은 도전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설교를 쇼핑하고 다니면서 그렇게 설교를 듣는 것으로만 끝내서는 안 됩니다. 그 설교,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좋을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 설교에는 저보다 훨씬 은혜로운 설교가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신앙의 성장은 그 설교를 듣고 지속적인 성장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집에서 해주는 밥을 마다하고 유명 음식점만 돌아다닌다고 하면 우리의 건강 상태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무리 내 부모나 내 자식이 시원치 않아도 내 부모가 제일 좋은 것이고 내 자식이 제일 좋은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처럼 우리 성도님들도 지금 여기에 몸담고 신앙생활을 한다면 지금 있는 교회 목사가 전하는 말씀을 좋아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여러 목사님들의 설교를 듣는 것도 좋지만 부작용도 늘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꾸 그런 목사님들의 설교를 듣게 되면 귀가 고급이 되어집니다. 귀가 고급이 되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시시한 목사들이 설교하는 것이 잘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뷔페점에 가서 좋은 음식을 차려놓은 음식을 수십 가지 수백 가지를 보고 먹다가 집에 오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반찬이 왜 이래? 이렇게 혹은 가끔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들 설교를 계속 듣게 되면 물론 영적으로 성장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 교회에 다니지 않는다면 그러나 그 교회 설교를 듣고 영적인 성장은 사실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본교회 목사의 설교가 시원찮게 들릴 수도 있고 성경을 해석하는 것이 틀릴 수도 있고 문장이 수려하지 않다고 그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 설교를 자꾸 듣다 보면 본교회 목사가 하는 설교에 대해서 비판을 하게 되고 비교하게 되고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 목사님은 설교 준비도 안 하는가 봐. 저 말씀을 어떻게 저렇게 해석을 하지? 설교에 깊이가 없어. 그러면서 자꾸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누구 손해입니까? 내 손해입니다. 다른 목사님의 설교를 자꾸 듣다 보면 내 정체성이 없어지는 겁니다. 교회는 여기에 다니지만 마음은 거기에 가 있는 것 아닙니까? 그 교회에 다니지도 않지만 때로는 그 교회 교인인 것처럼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아셔야 할 것은 내가 다니는 교회에 우리는 마음을 주어야 합니다. 혹시 교회에 못 나오는 경우가 있다면 다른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려고 하지 말고 우리 새동산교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내가 듣지 못했던 그 주의 설교를 다시 들을 수 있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다니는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다니는 교회, 우리 목사님이 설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이 무슨 말씀을 전했고 어떤 방향으로 목회를 하려고 하는지 우리가 거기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내 교회니까 내 목사의 설교를 듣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물론 그 어느 설교도 듣지 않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왕이면 욕심같지만 남의 교회 설교를 듣는 것보다 내 교회, 내 목사님의 설교를 들어야 맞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마음이 귀한 것입니다. 그 마음이 여기에 있다는 것 아닙니까? 교회를 잘 이해하고 빨리 적응을 하려면 목사와 가까이 지내야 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이것은 예배를 잘 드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늘 기도하면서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교회를 잘 이해하려면 늘 목사와 가까이 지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가까이 지내는 것이 뭐냐? 개인적으로 만나는 것도 좋지만 그러나 예배의 자리에 잘 나오면 목사와 가깝게 되는 겁니다. 목사는 매일 설교를 합니다. 새벽기도 설교를 합니다. 수요 예배 설교를 합니다. 주일 예배 설교를 합니다. 일주일에 하루라도 설교를 하지 않는 날은 없습니다.
일주일에 설교를 몇 번 하느냐? 새벽기도 설교를 6번 하고, 수요예배 설교를 1번 하고, 주일 예배 설교를 1번 하면 총 일주일에 8번 설교를 합니다. 일주일에 8번을 다 나오면 목사와 함께 있는 것입니다. 8번의 설교를 들으면 어떤 마음이 생기겠습니까? 아, 여기가 내 교회가 맞구나. 저분이 우리 목사님이 맞구나. 그 생각이 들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저도 마찬가지의 생각이 듭니다. 일주일에 8번을 우리 성도님들을 보게 되면 저분이 우리 교회에 마음을 두고 믿음 생활을 하는 분이구나. 목사가 그 생각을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분에 대한 믿음이 생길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일을 맡겨도 되겠다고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집에서 자녀들이 집에서 있는 시간보다 밖에 나가서 이렇게 떠돌아다니면 부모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집에 있는 시간이 더 많아야 내 자식 같지 않겠습니까? 떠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지내면 부모의 마음이 아픈 것처럼 그렇습니다. 제가 전에 경험한 어떤 분은 교회를 10년 이상 나오면서 제 앞에서 뭐라고 말하는가 하면은 자주 그런 말을 합니다. 우리 교회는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 교회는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우리 교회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 교회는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알고 보니까 전에 다니던 교회를 저 앞에서 우리 교회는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 다닌 것이 10년이 넘었어요. 그러면서도 제 앞에서는 우리 교회는요, 이렇게 이야기할 때 제가 얼마나 속상했는지 몰라요. 지금 우리 목사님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지금 내가 다니는 교회에서 우리 교회라고 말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 교회를 오래 다니면서도 우리 교회를 우리 교회라고 말하지 않고 전에 다니던 교회를 우리 교회라고 말하면서 그것도 목사 앞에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을 보면서 이분이 제대로 생각을 하면서 사시는 분인가 할 정도로 안타까웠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라고 우리 목사님이라고 말할 수 있는 분은 여러분들 지금 한 분밖에 없어요.
아멘.
지금 여러분들이 우리 목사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어요. 누굽니까?
황종상 목사님.
이 앞에 있는 저를 보고 우리 목사님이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사람은 한 사람밖에는 없는 겁니다.
지금 우리 교회라고 말할 수 있는 교회는 어딥니까? 우리 새동산교회 하나밖에는 없는 겁니다. 전에 다니던 교회는 우리가 말할 때 전에 다니던 교회라고 말해야 됩니다. 전에 모시던 목사님이라고 그렇게 말해야 됩니다. 제 앞에서 전에 다니던 교회를 우리 교회라고, 우리 목사님이라고 그렇게 말하면 제가 얼마나 혼란스럽겠습니까? 우리 교회가 도대체 어디 교회지? 그럼 지금 다니는 교회는 남의 교회인가? 남의 목사인가? 이렇게 상대방이 생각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말한다고 하면 그분은 지금 이곳에 마음을 두고 있는지 의문이 갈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할 때 소속감을 분명히 하지 않으면 우리의 신앙생활이 혼란스러워지고 무질서해지기가 쉽습니다. 지금 내가 속한 가정에 소속감이 없으면 남이 되는 겁니다. 지금 내가 속한 직장에 소속감이 없으면 그 직장은 남의 직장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다른 데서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해도 여기서 신앙생활을 하는 동안 여기는 어느 교회입니까? 우리 교회입니다. 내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 내 교회, 우리 목사입니다. 우리나라 말에 우리는 무슨 뜻입니까? 내 것이라고 하는 의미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보십시오. 우리나라, 남의 나라입니까? 복수입니다. 우리나라, 내가 속한 나라라는 얘기입니다. 우리 집, 내 집이라고 얘기하지만 우리 집이라고 우리가 말하지 않습니까? 내가 속한 집입니다. 우리 집사람, 내가 속한 곳에 사는, 같이 사는 사람, 우리 집사람, 우리 딸, 우리 아들, 우리 엄마, 우리 아빠, 복수이지만 이거는 복수의 개념이라기보다는 소속감에 대한 의미가 더 큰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교회 성도들입니다. 우리 집사님이고 우리 권사님이고 우리 장로님입니다. 우리라고 하는 공동체에 함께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은혜가 되지 않겠습니까?
마음을 주지 아니하고 몸만 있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납니까? 남의 일같이 여길 수 있습니다. 예배 생활도 뭐 내가 여기만 나오나 다른 교회도 한 번씩 가보고 또 다른 교회도 한 번씩 가보고 이렇게 하면 우리가 얼마나 무질서해지겠습니까? 그러면 예배 생활뿐만 아니라 마음을 주고 봉사 생활을 하겠습니까? 성도들 간의 교제가 풍성해지겠습니까? 무슨 광고를 한들 그 광고가 내 마음속에 와닿겠습니까? 나와는 상관이 없는 겁니다. 강 건너 불구경하듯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구경꾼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저도 제 출신 교회가 있습니다. 고등학교 때까지 늘 그 교회에서 한 분 목사님 밑에서 저는 자랐습니다. 그분은 이북분이었는데 얼마나 이북 사투리가 심했는지 몰라요. 내 까로 돌아오! 그러면은 꼼짝 못합니다. 그냥 뭐 이북 그 사투리로 한 번씩 얘기하면 성도들이 껌뻑 죽습니다. 성가대 한번 잘못했다. 연습 똑바로 하라고! 그렇게 하면은 뭐 사람들이 끔뻑하지요. 그런 목사님 밑에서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한 분 목사님, 그분만 이 세상의 목사인 줄 알았습니다. 그 가운데 믿음 생활을 했고 주일을 어기거나 주일에 신문이나 오락을 하면은 큰일 나는 줄 알고 목사님이 주일에 어떻게 오락을 하고 어떻게 텔레비를 보고 신문을 보느냐고 그렇게 교육을 하셨던 분입니다. 저는 그 내 마음속에 그분의 생각이 오랫동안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서울에 올라와서 제가 사역을 하면서 여러 교회를 제가 다니면서 사역을 했습니다. 내 마음속에 어렸을 때부터 교회 마당에 뛰어놀았던 그 추억의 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속에 고향 같은 교회로 지금 남아있는 것이지 지금 그 교회를 내 교회, 우리 교회라고 저는 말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의 고향의 교회이지만 내 교회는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아닙니다. 내가 자라났던 그 교회입니다. 내 교회는 지금 하나밖에 없습니다. 새동산교회가 내 교회입니다. 우리 교회입니다. 아무리 좋은 교회가 많아도 내가 지금 몸담고 있는 이 교회가 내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야 여기서 영적인 성장이 일어나고 힘이 있고 능력 있게 신앙생활을 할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중국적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땅의 시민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동시에 우리는 감사하게도 천국의 시민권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무슨 미국 시민권을 가지고 있어서 이중국적자가 아니고 우리는 이 땅의 시민으로서 살아가는 동시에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저 천국의 시민권을 우리는 이미 확보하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데 이 땅에서 그냥 대충 살면 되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혹 있습니다. 이것은 잘못된 신앙관입니다. 우리가 천국의 시민으로서 영원히 그곳에 가서 살지만, 그러나 우리는 지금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이 땅을 저버리고 이 땅은 망할 세상, 썩어 없어질 세상, 그러면서 천국만 생각하면서 이 땅을 아무렇게나 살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렇죠. 맞장구를 쳐야. <laughs> 제가 우리 이 목사님, 우리 교회 나오신 지 거의 지금 15년 이상 지금 되시고, 그 참 우리 목사님이 이게 맞장구를 쳐주셔서 제가 힘을 얻을 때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 목사님 참 연세가 드셨지만 늘 이렇게 힘있게 이렇게 사시고 이런 모습을 자전거 타고 여전히 다니시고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제가 많은 힘을 얻는, 이거 창을 할 때도 추임새가 있어야 6시간, 7시간, 8시간 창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추임새가 있어야 힘을 얻는 거거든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이 땅에서 우리가 살고 천국, 그것은 우리가 확보해 놓은 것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는 천국은 내가 영원히 살 거고 여기는 그냥 아무렇게나 살다가 천국 가면 되지. 그거 어디서 잘못 배운 겁니다. 그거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이단.
우리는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아야 돼요. 이단들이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까? 천국에 갈 거니까 집도 소용이 없어. 팔아서 다 바쳐. 직장도 그만두고 학교도 가지 말고 여기 집단생활, 여기 집단생활 해야 돼. 그러면서 강요하지 않습니까? 또 그게 넘어가는 사람이 또 있어요.